목숨보다 소중한 던킨도너스를 지켜야 하는 정말 무서운 게임.
Seven Nights Ghost.
게임 스토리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도쿄에서 3시간 떨어진 지역으로 출장 오게 된 주인공. 그는 회사로부터 제공받은 집에서 7일간 머물게 되는데 아쉽게도 이 집은 7일 뒤에 철거 예정입니다. 이와 동시에 충격적인 사실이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었죠. 자신이 거주하게 될 집이 귀신 들린 집이었다는 점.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I'm Sarah. I'm Emma.
하지만 문제없습니다. 누나 귀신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그렇게 게임이 시작됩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테이블 위에 놓인 메모. 벌써부터 불안감이 엄습해오기 시작했는데 시설관리사무소의 사토라는 사람이 통계훈련 리스트를 보기 좋게 포장해놓은 것이었죠. 그리고 받지도 않을 거면서 질문이 있으면 연락달라는 파렴치한 모습까지. 하지만 까라면 까야지 어떡하겠습니까? 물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침대 옆에 조명 또한 체크하러 가는 주인공이었는데
모스 보호 보내나요? 어, 잠깐만, 뭐 나타났는데 오른쪽에?
없어요.
일단 주인공도 제정신이 아닌 것을 확인했습니다. 불길한 징조를 보고도 이 악물고 욕실로 진입. 죽고 싶어 안달난 자신의 심경을 숨기고는 메소드 연기에 돌입하죠.
어, 오른쪽에 귀신. 야, 거울에 귀신 비친다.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오지는 발연기를 뽐내주며 주인공은 말했습니다. 아직 미션 하나 남았기 때문에 귀신 누님 안 나오시면 쳐들어갑니다.
나다 이 씹새끼야.
와!
이쯤 되면 도망갈 법도 한데 주인공은 이를 어깨 포상으로 받아들였죠.
어? 나 화장실에 갇혔어. 못 나가는데?
그리고 이은결님 뺨치는 귀신 누나의 마술쇼가 미션 성공.
이게 뭐야 이게?
계속해서 주인공의 숨통을 조여오는 사건들이 발생하지만 그는 도망갈 생각이 개미 똥구멍만큼도 없습니다. 제멋대로 움직이는 TV를 보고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니까요.
어, 누나 좀 이쁜데? 누나 그러지 말고 나와봐요.
리모컨을 집어드는 시간은 어찌나도 길던지 편의점까지 왕복 5번 해도 아직까지 짚고 있을 것만 같은 태도를 보여주죠. 그때
좀 설렜어 누나.
갑자기 분위기를 순애물로 바꿔버리는 그녀의 대담함에 주인공의 똘똘이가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심박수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적은 따로 있었죠. 그의 목숨은 이미 귀신에게 넘어간 지 오래였고 그의 영혼 또한 악귀에게 붙잡혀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는
마, 니 던킨 도너스 무 봤나?
뿅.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그녀에게 조공을 바친 대가로 사례 또한 두둑히 받을 수 있었는데 꺼지라고 하는 그녀의 철벽이었습니다.
이거 뭐야? 나가라고 하네요, 나한테.
마음이 가는 이성에게 잘 보일 수 있는 방법부터가 틀렸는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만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데이트 코스 1티어 김밥 천국으로 데려갈 것.
오!
2차는 PC방으로. 7일 뒤에 철거 예정인 집에서 머무르는 주인공에게 비품을 수거하라는 귀찮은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이 많은 서랍을 언제 다 열어볼지 미지수였지만 쓸만한 아이템을 찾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딱정벌레가 집에 왜 있냐? 정말 이상한 집이네.
라고 말하면서 파밍해버리기. 뭐 언젠간 쓸데가 있겠죠. 시체놀이를 하고 있는 귀신 누나를 발견하며 지박령인 귀신 누님에게 어떻게 지평좌표기로 고정하셨는지 여쭤보려고 했습니다만
없어요. 있네.
시속 0.1km로 정말 빠르게 기어오는 그녀의 모습에 정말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따윈 하지 않았고 걱정 따윈 없었습니다. 내 친구랑 함께니까. 가라 사슴벌레. 귀신과 동거한 지 3일째가 되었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 속에 무언가 수상함을 느낀 주인공은 누님이 끔찍한 짓을 벌여놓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일 끝나고 야식으로 먹을 푸딩을 임금님 모시듯 냉장고에 고이고이 간직하고 있었는데 그녀가 이미 야무지게 푸딩 뚜껑까지 핥아먹은 뒤였습니다. 한 잔은 떠나버린 뿌띠체를 위하여 또 한 잔은 이미 초라해진 자신의 뱃속을 달래야만 했지만 아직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그에겐 크리스피 도넛이 하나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이를 사수하기 위한 고군분투의 시작.
아, 그러니까 사실 귀신인 척하는 거지가 아닐까? 우리 집에 사는 거지가 아닐까 그냥?
일단 뭐 숨겨놓으라고 하니까 숨기긴 하겠다마는 뒤에서 다 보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무슨 짓을 해도 뺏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골탕 먹이는 게 낫다는 결론이 도출되기도 하는데
변기 속에 <laughs> 그렇게 할까? 변기 속에 숨길까? 잠깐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정말로. 화장실에 알람. 야!
사실 어디에 숨기던 아무 의미 없을 건데 차라리 저라면 제 뱃속에 숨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안전하게 도넛을 숨기고는 한숨 돌리게 되었죠.
아, 내 목숨은 모르겠고 도넛은 일단 안전해. 목숨보다 소중한 던킨 도너스.
이젠 도너스가 안전하게만을 기도하며 꿀잠을 자기 위해 침대로 가던 와중
왜 누나? 아니 10세! 야, 내 던킨 도너스!
이번엔 컵라면입니다. 하지만 공공재로 변해버린 주인공의 집인 마당에 과연 안전하게 라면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가 관건인 줄 알았는데 젓가락을 숨겨놓은 귀여운 누나. 오늘의 미션은 젓가락 대체품 찾기.
<laughs> 아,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 <laughs>
라면이 불기 전에 먹어야 한다는 집념으로 타이머까지 설정해놓은 주인공도 광기에 휩싸인 미친놈인 건 분명했습니다. 아니 꼭 젓가락으로 먹어야 하는 이유는 모르겠으나 두 짝에 긴 막대기만 아니라면 대체품은 정말 많았죠.
야야, 그냥 이거 그 국자로 먹으면 안 될까? 굳이 왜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그의 광기는 지금부터 시작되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너 젓가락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건담 광선검맛 라면 먹게 생겼습니다.
이거 개. 야, 건담에 있는 칼을 젓가락을 대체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 구역의 미친놈은 나란 사실을 알려주는 그의 광기는 여기서부터 폭주하기 시작했다는 사실.
아니, 야, 이거 옷걸이 부러뜨려가지고 그냥 이거 라면 먹자. 이거 안되겠다. 오, 씨발, 되네 이게? 그냥 같은 게임 이게 되네? 이게 뭐야?
진짜 미친 새끼. 지가 뭐 강철의 연금술사도 아니고 환경호르몬맛 라면을 야무지게 섭취한 그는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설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의 머릿속엔 똥밖에 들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꼴 좋게도 다 먹고 나니 젓가락이 돌아와 있는 모습. 속이 다 시원하네. 그리고 정말 자연스럽게 TV를 시청하고 있는 귀신 누나가 보이길래 제발 우리 집에서 꺼져달라는 말을 돌려서 말하기로 왜 성불하지 않은 거냐고 했더니 딜미터기가 고장난 그녀가 쪽지를 건네줬습니다. 이게 웬 횡재인가 싶어서 조심스럽게 집어드는데 5일째부터는 아주 대놓고 나와서 집안을 박살내기 시작하죠. 하루종일 일하고 퇴근했는데 잔업이 남아있다니 오늘도 싱글벙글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의 입가엔 미소가 번지네요.
뿅.
인수분해 시켜놓은 피규어를 집어들고 장인정신을 발휘하여 그녀가 싸놓은 똥을 치우기 시작했을 때
하지마.
끝도 없이 방해합니다.
하지마.
갑자기 들려오는 핸드폰 진동소리에 장문의 문자를 확인해 보았더니 총괄 책임자 요코야마 씨가 말하기를 5년 전에 무리한 부탁을 했는데 들어줘서 고맙다고. TMI로 잠시 말씀드리자면 주인공은 5년 전에 니나라는 새끼 고양이를 요코야마 씨로부터 입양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 왜? 그는 지금 귀신 누나에게 받은 손편지에 다른 어떤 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 상태인데 설레는 마음으로 편지를 개봉. 수명 50년은 줄어들 것 같은 개꿀잼 퀴즈가 준비되었네요. 지금부터 빠르게 설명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TV 옆에 있는 테트리스를 완료하고 주전자에 물을 끓여 뿜어나오는 증기를 이용해 포스트잇을 갖다 대면 열쇠가 욕실에 있다는 정보를 입수할 수 있습니다. 막상 욕실에 가게 되면 또 다른 퀴즈가 기다리고 있죠. 어거지로 퀴즈를 풀다 보면 이 게임을 구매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지기도 하며
나 집에 갈래.
변기에서 발견한 39의 숫자를 어떻게든 만들어야 하는 아름다운 퀴즈를 풀고 나면 그녀와의 차 한잔 이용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차 한 잔 얻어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런 거예요?
회사에서 하루 종일 부장님의 비위를 맞춰주고 퇴근했는데 다시 한번 감정 쓰레기통이 돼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행복했던 주인공. 기다리고 기다리던 7일차가 됨과 동시에 기분 좋게 퇴근한 그의 앞엔 이젠 아예 대놓고 염력으로 서커스하는 그녀의 모습만이 보일 뿐. 그리고 뒷북세계 챔피언인 개발부 이토시의 문자가 주인공이 출장 오게 된 이곳에 마도카 사와이세라는 여성이 5년 전에 똑같이 출장을 왔었는데 사인 불명으로 죽게 되었고 그녀가 귀신이 되어 이곳을 맴돌고 있다는 이야기를, 그걸 왜 마지막 날의 이야기에? 사태의 심각성을 150시간 만에 깨달은 주인공은 핸드폰을 집어들고 뭔가를 하려고 계획했죠. 때는 이미 늦어버렸지만 생을 마감하는 줄 알았던 그 순간 그녀는 그를 죽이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바로 5년 전에 죽은 마도카 사와이세냐고 질문하며 주인공의 내피셜을 하나둘씩 설파하기 시작. 그녀가 성불하지 못한 이유는 인생에서 해결하지 못한 무언가 있기 때문이라 하더니 자신의 핸드폰을 보여줍니다. 5년 전에 요코야마 씨로부터 입양받은 고양이 니나의 사진이 담겨 있었죠. 사건의 내막은 이러했습니다. 그녀가 5년 전에 사인불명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홀로 남겨진 니나를 요코야마 씨가 데려갔었고, 하필이면 그의 딸이 알러지가 있는 바람에 요코야마 씨의 부탁으로 새로 입사한 주인공에게 니나가 맡겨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2주 전에 갑상선 비대증으로 하늘나라를 간 직후였죠. 실의에 빠진 그녀를 위로하며 니나는 평안히 잠들었다고 이야기하는 주인공. 정들었던 집을 뒤로하고 어느덧 집에 갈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뭔가 아쉬웠던 모양인지 편지를 남겨두고 갔네요.
개새끼네 진짜.
뭐 좋은 말도 몇 개 있긴 했는데 인생은 실전이죠. 역시 귀신도 보는 눈이 있었다는 거. 어느새 옆에 앉아 작별 인사를 고하는 그녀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은 주인공이었습니다. 설레하는 그녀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는 스윗남의 모습.
내 마음이야.
그건 바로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이거 고양이 사체로 만든 겁니다. 이걸 또 좋다고 넙죽 가져가는 그녀의 모습에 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는 세기의 대결이 아닌가 싶네요.
<laughs> 정말 정말 사이코스러운 커플이다.
그리고 그의 앞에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
어? 자기야, 나 오늘부터 1일이야?
페이크다 이 병신.
선물 좋았잖아.
연고백 8차임의 대기록을 갱신하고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돌아가는 길. 곁에 있어줄 사람은 없지만
도나스, 던킨 도나스. <laughs> 이번에는 야무지게 먹어야지.
목숨보다 소중한 던킨 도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녀가 없으니까 도넛을 숨길 일도 뺏길 일도 없다. 오랜만에 도넛 야무지게 먹어보자. 뭐야?
떠난 줄로만 알았던 그녀가 주인공의 옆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전과는 달리 그에게 한입 먹여주는 반전을 보여줍니다. 7일간의 시간 동안 정들었던 탓이었을까, 못생겼지만 애는 착해요의 표본인 주인공에게 마음을 여는 그녀. 그런 그들의 옆엔 다른 누군가 함께 있었는데 무지개 다리를 건넌 니나의 영혼이었죠. 다 함께 도쿄로 떠나는 장면을 마지막으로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지브리 스튜디오의 고양이의 보은 영화 리뷰였습니다.